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깡상입니다. 네, 오늘은 일반 마블 상자 100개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 건데요. 과연 도안이 몇 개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한 계정당 일반 마블 상자를 30개까지만 모을 수 있고 더 이상 개수가 늘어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계정 4개 있는 마블 상자들을 다 합쳐서 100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계정에서 30개 먼저 열어볼게요. 우와! 우와! 나왔네, 하나? 콘타워 도안? <laughs> 와, 일단은 27번째에서 맞나? 27번째에서 콘타워 도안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계정인데 여기도 이제 30개 한번 열어볼게요. 아까 27번째에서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그쯤에서 나왔으면 좋겠다. 오! 야, 세 번째 만에 또 콘타워 도안 하나 나왔어요. 야, 그래도 이번에는 100개 뽑기에서 2개 건졌네요. 아, 좋습니다. 아, 근데 좀만 더 좋은 거 나오지. 아, 진짜 별 기대 없었는데 그래도 이번엔 2개라도 건져서 다행이긴 하네요. 자, 하나만 더 건지자. 아, 너무 일찍 나와줘서 하나 더 기대해볼 만한데 이거? 우와, 뭐야? 우와, 하나 더 나왔네? 콘 뮤지엄? 우와, 대박. <laughs> 와, 뭐야? 지금 9개 깠는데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. 야, 대박이다 이거. 야, 이거 하나 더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이제 10개 남았습니다. 진짜 나오면 대박이긴 하겠다. 8개.
뭐야? 뭐야? <laughs> 아니, 뭐, 또 하나 더 나온다고? 와, 이 계정 완전 축계정이잖아, 이거. 와, 30개 했는데 지금 7개 23개 깠는데 3개가 나온 거야, 지금? <laughs> 와, 대박이다, 진짜. 자, 이렇게 해서 도안 3개를 모았고요. 지금 정수가 5871개 있는데, 6100개, 6100개만 있으면 돼서 이거 추출을 좀 해서 한번 제작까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6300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콘타워 도안부터. 제발! 카페에서 보니까 어떤 분 레어 뽑으셨던데, 아, 나도 레어 나왔으면 좋겠다. 자, 뽑아볼게요. 하나, 둘, 셋! 아, 역시 일반. 자, 두 번째. 하나, 둘, 셋! 또 일반. <laughs> 자, 이제 콘 뮤지엄. 제발 여기서는 고급 이상으로 제발. 하나, 둘, 셋! 아, 또 일반이네요. 아, 아쉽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첫 번째에서 뽑았던 거 그 계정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요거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. 여기는 히든 랜드마크 하나 있네요. 자, 하나, 둘, 셋! 아, 또 일반이야? 아, 진짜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반 마블 상자 100개를 한번 개봉해봤는데, 정확히 한 107개, 예, 107개 개봉했는데, 거기서 이제 도안이 4개 나왔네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모아서 한 번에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